한국의 희망 대표 양향자입니다. 여러분, 텐덤 사이클이라고 아십니까? 텐덤 사이클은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사이클 경기입니다. 하지만 시각장애인분들은 사이클이 나아가야 할 방향 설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눈 역할을 하며 방향을 잡아주고 함께 달리는 비장애인 선수가 한 조를 이루어 경기를 치릅니다. 이 비장애인 선수를 파일럿이라고 합니다. 누군가가 나의 눈이 되어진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나의 안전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. 그만큼 깊은 신뢰관계가 형성되어야 하고 빠른 판단 능력과 책임감이 있어야 하는 자리가 바로 파일럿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김정빈 선수는 이천십팔 년부터 텐덤사이클 국가대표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항저우 아시안게임 삼관왕 등 화려한 성적을 낸 선수입니다. 그의 파트너 조선 파일럿은 작년부터 김정빈 선수와 함께 국가대표 합숙 훈련을 한 파트너로 호흡을 맞추며 우수한 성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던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 일요일 도쿄 파라사이클링 대회에서 사고로 큰 부상을 입게 되었는데, 조선 선수의 경우에는 현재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고 합니다. 황당한 것은 국가대표 선수로 출전한 이들에게 보험이 들어있지 않았고 현재 자비로 치료와 재활 비용을 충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김정빈 선수를 비롯해 조선 파일럿 배우자분, 사단법인 장애벽 허물기, 소셜벤처 AbleUp 그리고 메리다 레이싱 팀이 함께 나와 계십니다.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고 이분들에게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